자, 오늘은 조금 다른 방향으로 열펌이란 무엇인가, 디지털 펌기나 퀵 세팅 펌기를 사용하지 않고 어, 세트 그루프, 그루프로를 사용해서 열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펌제를 바르겠습니다. 자, 지금은 프리미어 하이브리드 건강 모발용을 사용합니다. 한 삼십 그램 정도 바르면 되겠네요. 삼십 그램 정도 들어주세요. 네, 됐어요. 자, 그리고 손상, 어우, 진짜 완전 삼십 그램이네요. 손상 방지를 위해서, 음, 피피티 원액, 구십 퍼센트짜리 피피티 원액을 십 퍼센트, 삼 그램을 따르겠습니다. 삼 그램 따라주세요. 네, 됐습니다. 아우, 쫙 합니다. 자, 골고루 믹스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백 퍼센트 인물을 사용해서, 어, 펌기를 사용하지 않고 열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물 분무를 적당하게 하고요. 지금부터 약을 바르겠습니다. 펌제를 바르겠습니다. 빛이 살살 해가면서. 자, 지금 바르는 열펌제는, 어, 프리미어 하이브리드 강, 강모, 건강모발용입니다. 어, 방치 시간은 보통 건강모는 십 분에서 십오 분을 보고 손상모발은 한 오 분 정도 보면 됩니다. 아, 이 펌제는 뭐 연화를 한다든지 당겨보고 꺾어보고 늘려보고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발라서 시간으로 연화를 보기 때문에, 어, 연화 테스트라는 것이 필요 없는 생략된, 어, 펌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은 프리미어 하이브리드 열펌제를 바르고 있습니다. 자, 시간은 맞춰진 오 분을 보겠습니다.
자, 시간이 오 분 지나갑니다. 네, 머리를 감겼습니다. 자, 샴푸를 깨, 물로 깨끗이 헹구시고요. 모발 속에 남겨진 알칼리를 제거하기 위해서 알칼리 제거 샴푸를 사용해서 샴푸를 하겠습니다. 충분히 거품을 내줍니다. 자, 그냥 물로만 헹구게 되면은 반칙펌이 되어서 모발이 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알칼리를 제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열펌을 또 샴푸만 하다 보면 모발이 약간 거칠거칠해서 나중에, 어, 빗질이 잘 안 될 수 있으니까 여기서 또 컨디셔너를 살짝 발라 갖고요. 네, 알칼리 리무버 전용 컨디셔너를 발라서 살짝 헹궈 주시고 winding 하면은 빗질이 잘 되겠죠. 자, 모발을 이렇게 보아, 만져보아도 뭐 모발이 늘어났다든지 뭐 어떤 뭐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그냥, 그냥 탄력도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모발 그대로입니다. 연화를 했대서 머리가 많이 숨이 죽는다 그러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수분 조절을 조금 날리고 winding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술에는 자, 헤어일구 루시사님이 맡아주셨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열심히 해주세요. 자, 열펌 하면서 수, 어, 수분 조절을 할 때 머리가 극손상 모발이라든지 뭐 탄머리, 복구매직 이럴 경우에는, 어, 냉풍으로 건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수분 조절이 끝나고 수분 조절이 끝나고 winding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거 로트 한번 들어줄까요? 이쪽에 와서 자, 조명 밑에서 자, 로트가 상당히 굵습니다. 삼 호 사이즈보다 크나요, 작나요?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롤이 더 거의 비슷하나요? 네. 자, 만약에 끝부분이 말랐으면은 반드시 물을 발라 주셔야 됩니다. 디지털 펌이나 열펌을 하기 직전에, winding 직전에 끝부분에 수분이 말랐으면은 물을 분무를 하셔야 됩니다. 열펌에서는 물이 가지 않으면 컬도 약하게 나옵니다. 자, 살짝 해주시고요.
그렇죠. 예. 푹 꼽히지 않고 하얀 스틱이 보이게, 보이게, 예, 네, 됐어요. 지금은 한 삼십 밀리미터 이상 되는 세팅 그룹으로 winding을 합니다. 자, 지금은 이것을 뭐 미용실에서 응용하는 펌은 아닙니다. 펌은 아니고요. 아, 열펌은, 어, 이런 원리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어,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설명인데, 네. 열펌을 이해를 하게 되면은 다음에 이제 어떤 열펌을 하든지 간에 쉽다는 것이죠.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하는 과정입니다. 자, 머리카락이 빠질까봐 고무줄을 하나 걸었습니다. 스틱하고 고무줄을 걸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열펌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모발 전체, 이제 와인딩된 모발 전체에다가 고온의 스팀을 주는데요. 음, 우리가 왜 이 과정을 보여드리냐 하면은, 열펌을 할 때 열을 무수한다든지 열 보호제를 바른다든지, 열펌은 그런 게 아닙니다. 열을 잘 이용해서, 어, 모발 속에 젖은 모발이 열에, 로드의 열에 의해서 그 스팀이 나오고 그 스팀이 모발의 조직을 변화를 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스팀으로 모발 전체에 한번 뿌려줍니다. 네, 지금 모발이, 스팀이 모발 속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스팀이 통과하면서 머리카락의 형태를 변화를 주는 겁니다. 자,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어, 지금 이 열펌에 대한 모든 내용은 헤어 일일구의 포토 시술이나 동영상으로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음, 아직 못 보신 분들 위해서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한 거지.
열펌을 시술하면서 많은 분들이 열보호제, 열보호제 하는데 열펌에서는 열보호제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열을 잘 이용을 해서, 어, 좋은 결과가 나온다면은 열펌은 절대 무서운 것이 아닙니다. 자, 지금 이 상황에서 모발은 절대 타지 않겠죠. 자, 스팀 다리미로 옷을 다리면서 타는 경우는 없고, 스팀 다리미가 아니고 일반 다리미가 옷감이 말랐을 때, 고온에서 했을 때는 옷이 타는 경우는 있습니다. 지금은, 어, 스팀이기 때문에 모발은 절대 타지 않습니다. 자, 모든 내용은 헤어일구에 다 올려져 있으니까 시간 나실 때 한번 회원가입을 하시고 천천히 둘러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은 스팀을 이용해서 열펌을 하는 과정을 설명드리는 것입니다. 자, 스팀이 충분히 맞았고요. 그렇다고 모발이 뭐 많이 눅눅한 건 아닌데, 자, 이 상태에서 드라이기로 약간 수분을 더 날린 다음에 중화하겠습니다. 날려주세요. 자, 건조가 된 다음에 건조가 적당하게 되고 중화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중화 중입니다. 자, 지금은 시간이 되어서 로또 아웃을 해보겠습니다. 자, 마스컨턴 트리트먼트를 모발 전체 발라 마사지하는 헹구겠습니다. 네, 물로만 감고 난 상태인데요. 네, 굵은 컬이 보입니다. 자, 아웃바스를 발라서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아웃바스를 많이 바르지 마세요. 조금 바르세요. 됐어요.
자, 이상 스팀을 사용해서 컬을 만드는 건 모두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